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비티 식스 압력 평형식 스팀 트랩에 대한 분해 정비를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티 식스 압력 평형식 순수 청정증기용 스팀 트랩은 어, 제품명에서도 나오듯이 순수 청정증기 시스템으로부터 응축수 정체를 최소화하면서 응축수를 배출시킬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겉모습은 이렇게 컴팩트하고 심플한 형태를 띠고 있으며, 어, 수직 설치, 위에서 아래로 응축수가 배출되도록 여기 화살표에 유로 방향이 표시되어 있는데 이것이 결국 응축수가 나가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상부에서 아래로 응축수가 배출되는 스팀 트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트랩은 주요 적용처로 증기 살균막, block and bleed 시스템, 순수 청정증기 주간 드레인, 또 에스아이피, 씨아이피 시스템 등에 사용할 수 있으며, 재질은 보시는 것처럼 어, 삼일육 엘 스테인레스 스틸 강을 사용했습니다. 그 구조도 간단해서 이제 분해해서 보실 수 있겠지만, 어, 어떤 다른 공구 없이 손으로, 손으로 분해가 가능합니다. 또 배관 내에 어, 설치가 이런 클램프 타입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배관에서의 탈착을 한 상태에서, 이런 안전한 상태에서, 깨끗함이 담보된 안전한 상태에서 어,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이 트랩은 그, 어, 스테인레스강 재질의 특성상 그래서 트랩 온도가 육십 도 이하로 떨어진 상태에서 배관에서 탈착 작업이나 그 분해 작업을 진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 그렇지 않은 온도, 높은 온도에서 육십 도 이상이 되는 온도에서, 어, 작업을 하다 보면 본체 클램프를 해체하면서 내부의 캡슐 element가 손상될 수 있는 그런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 뭐 맨손으로 작업 준비는 했는데, 그리고 또 편의상 저희가 완제품